네, 안녕하십니까. Autodiary 오정훈입니다. 이곳 강원도 양양에 나와 있습니다. 어, BMW 오삼공 이 타고 이곳까지 달려왔는데요. 아주 간만에 멀리 나오니까 상쾌하네요. 기분도 좋습니다. 어, BMW 오삼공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자동차죠. 엔진과 모터를 함께 사용하는 두 개의 동력원을 가진 차입니다. 엔진 직렬 사기통 이 점 영 twin turbo 엔진을 사용을 해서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의 힘을 내고요. 모터 최고 출력 백팔십사 마력의 힘을 냅니다. 그래서 엔진과 모터를 합하면 모두 이백구십구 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내게 되죠. 주행 가능 거리도 더 길어졌죠. 이전에는 사십오 킬로미터였는데 배터리 용량이 늘어나면서 칠십삼 킬로미터까지 움직일 수가 있게 됐습니다. 실생활 속에서 사, 어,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친환경 자동차가 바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자동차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 모습을 오삼공 이가 잘 보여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판매 가격 기본 모델은 구천만 원, M스포츠 패키지는 일억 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시승을 통해서 그 느낌 여러분들과 공유해 볼까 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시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시죠. 출발합니다. 차 앞에 동해바다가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지도 방향, 내비게이션, 그리고 지포스, 미디어, 올라오는 컨텐츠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계기판 레이아웃 세 개 중에서 하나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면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다섯 개의 화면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Paddle shift 들어와 있는데요. 어, 왼쪽에 있는 shift down 버튼을 일 초 동안 지그시 누르면 십 초 동안 아주 강한 힘을 몰아서 쓸 수 있는 부스트 기능 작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이콘으로 띄워보면 이렇게 많은 기능들이 들어와 있죠. 지능형 개인 어시스트, 음성명령, 이런 많은 얘기들을 할 수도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원하시는 목적지 또는
취소,
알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으로 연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애플 카플레이도 적용 가능하고요. Connected Drive Store 팔만 구천 원을 더 내면 Welcome Light 애니메이션을 추가할 수가 있는 거죠. 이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서 차의 기능을 더 추가할 수가 있는 겁니다. 돈을 더 내야 되고요.
날씨, 내비게이션, 냉난방, 컴포트 이렇게 끄고 켤 수 있습니다. 동반석 혹은 이 열 시트를 운전석 여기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독립 냉난방으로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키는 모두 세 가지, 차량 키, 키카드, 디지털 키, 세 종류의 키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를 켜고 끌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개별로 켜고 끌 수가 있겠습니다. 시트 이 부분 좀 딱 조일지 옆으로 좀 느슨하게 펼칠지 시트 옆날개 조절할 수가 있고요. 편의 모든 기능들이 다 아이디가 필요하네요. BMW 아이디가 있어야지 이 차를 좀 더 제대로 어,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함께 작동이 되죠. 이렇더라고요. 그리고 열선 스티어링 휠 각각 세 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죠. 실내 카메라가 있습니다. 뭐 화상회의를 한다든지 할 때 이 실내 카메라를 이용을 해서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실내를 또 모니터링 할 수가 있고요. 좋기는 한데 혹시 또 어, 해킹의 위험은 없을지 이런 부분도 좀 우려스럽긴 하네요. 주차를 해서 주차북이 assistant view, 예, 앵글을 각기 딸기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손가락을 쥐어서 하면 이 동작을 통해서 차를 볼 수가 있죠. 후진 보조 장치가 있습니다. 약 오십 미터 정도 이, 이곳에 들어왔던 그대로 차가 알아서 후진을 하는 거죠. 후진 보조 시작. 후진 기어를 체결한 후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떼시오. 그러면 아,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를 직접 작동하라. 그러면 조향만 해주는 거네요. 이렇게 왔던 길 그대로 차가 후진하는 거 볼 수가 있겠죠. 주행 설정, 운전자 어시스트, 안전 및 경고, 정면 충돌 경고, 차선 이탈 경고, 차선 변경 경고, 측면 충돌 경고, 하차 시 위험 알림, 주의력 어시스턴트, 이런 부분들, 주차, 주차 보조 기능, 주행, 속도 제한 어시스트, 안전거리 제어, 구간 및 교차로 감지 어시스트, assist driving 등이 들어와 있습니다. 보면 차선 변경 어시스트로 가능하고요. 구동장치, 전기주행 일렉트릭 활성화, 회생제동 시스템, 충전 상태 유지, 배터리 충전 레벨이 전기주행을 위해 유지됩니다. 여러분 한번 활성화, 비활성화, iconic sound, 음향을 더 보조해 주는 거죠.
Drive off, 어, 눈 또는 진흙처럼 미끄러운 도로에서 어, 차량 출발을 지원해주는 기능입니다. 다음에 충전 십팔 점 칠 킬로와트 배터리죠. 시작 시간을 정해서 예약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어, 목표 충전량 백 퍼센트, 대개 전기차 배터리는 팔십 퍼센트만 충전하라고 하는데요. 완속 충전을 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굳이 팔십 퍼센트에 제한 걸어둘 이유는 없죠. 드라이브 리코더 녹화를 하는데 저는 권한이 없다고 나오네요. 계속 비엠더블유 아이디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주행 데이터 이렇게 따로 볼 수가 있는 거죠. My Mode, 몇 개의 모드를 통해서 주행 모드를 설정을 할 수가 있죠. 스포츠와 어이쿠, Efficient 모드가 이제 주행 모드일 테고요. Expressive, Relax, Digital Art 이 부분은 공조와 음향, 선루프, 조명 뭐 이런 부분들을 정해진 값으로 세팅해 주는 겁니다. 자, 릴렉스를 하게 되면 선루프가 일단 닫히죠. 그리고 뒷차창에 햇볕 가리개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어, 실내를 좀 더 아늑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안락한 분위기에서 편안한 주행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줍니다. 계기판 디자인도 바뀌고요. 디지털 아트로 하게 되면 좀 환한 분위기에 좀 어지럽지 않습니까? 이런 좀 난해한 디자인의 그래픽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비디오들 볼 수가 있고 유튜브도 볼 수가 있는데 계속 비엠더블유 아이디를 요구를 합니다. 저는 비엠더블유 아이디가 없어서 확인할 수는 없네요. 자, 게임패드를 연결해서 게임들을 이용, 어, 게임들을 이용을 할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버튼은 따로 없죠. 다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오디오 줄이고 오디오 늘리고요. 이렇게 이런 동작을 통해서 기능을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비상등, 비상등 하게 되면 이 실내 조명이 같이 함께 반응을 하죠. 조그 셔틀 레버 그리고 변속 레버 이런 부분 보면 크리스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디자인도 약간 크리스탈 느낌을 살리고 있고요. 예, 오버헤드 콘솔에 보면 에스오에스 버튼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작동하게 만들었어요. 일단 처음에는 커버를 벗기고 그 다음에 버튼을 누르게 되어 있죠. 급한 상황에서는 그냥 한 번에 누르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을 만날 때마다 해봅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장치 들어와 있습니다. 이 공조 보면 이 풍향 버튼이 이 아래 조그맣게 버튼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버튼을 이용을 해서 풍향을 조절을 하는 거죠.
네, 뒷좌석입니다. 차창 밖 풍경이 아주 평화롭네요. 원버튼으로 이렇게 차창은 완전히 열립니다. 끝까지 열리고요. 햇볕 가리개, 쿼터 글라스도 이렇게 햇볕 가리개를 할 수가 있네요. 자, 공간 잠깐 보시면 무릎 앞으로 주먹 두 개 이상 여유있게 남죠. 머리 위로 주먹 하나 세워서 꽉 찹니다. 자, 썬루프 열 수는 없지만 아주 시원하게 차창 밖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뒷좌석을 위한 공조 장치들이 들어와 있죠. B필러에 그리고 가운데에 송풍구가 배치되어 있고요. 터치 스크린을 통해서 온도, 풍량, 열선 시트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C타입 유에스비 포트 조수석 뒤편에도 있고요. 자, armrest 내리면 두 개의 컵홀더 이렇게 마주하게 되고요. 아마 뒷좌석 접을 수가 있을 텐데요. 트렁크에서 레버를 젖히면 이렇게 시트를 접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뭐 시트를 접어서 트렁크 공간, 짐 싣는 공간을 좀 더 확장할 수가 있을 텐데요. 뭐 굳이 그럴 필요까지 있을까 싶습니다. 센터 터널 제 손바닥 높이로 높게 솟아 있습니다. 자, 실내 코멘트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달려보셔야죠. 네, 오전에 비가 왔고요. 이제 비가 개고 있습니다. 날씨 화창하네요. 외기온도 십삼 점 오 도, 딱 좋은 날씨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 회 충전으로 주행 가능 거리 칠십삼 킬로미터로 국내 인증을 받았고요. 요즘처럼 뭐 날씨 좋은 봄, 봄 가을에는 그보다 조금 더 멀리 갈 수도 있겠다 싶은데요. 어쨌든 인증거리 기준 칠십삼 킬로미터라고 한다면 뭐 대도시에서 일상생활을 하는 데에는 불편함 없이 전기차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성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게으르지 말아야 됩니다. 게으르면, 충전을 게을리하면 계속 엔진 베이스로 움직이게 되겠죠. 이 차를 타는 의미가 퇴색되는 것일 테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제대로 타려고 하면 충전을 게을리하지 말아라. 가능하다면 집에, 사무실에 충전 장치를 만들어 놓고 수시로 충전을 하면서 가장 효율적으로 영리하게, 현명하게 이 차를 타야 의미가 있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까지 전기구동이 지원된다고 하니까 이 차를 타고 움직이는 동안 불편함 없이 전기구동을 경험을 할 수 있겠습니다. 연료 탱크 용량도 육십 리터로 조금 키웠다고 하네요. 그래서 연료와 배터리를 가득 채우면 공인연비 기준으로 약 칠백십오 킬로미터를 움직일 수가 있다고 하는데, 지금 이 차 주행 가능 거리 엔진과 배터리 합쳐서 팔백팔십일 킬로미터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주 편안하게 차가 움직이고 있네요. 준대형 세단의 여유로움, 넉넉함, 편안함 제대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BMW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단단한 주행 질감 살아있고요. 그 단단함이 딱딱함이 아니라 그 끝에 부드러움이 살아있는 그런 느낌. 아, 비온 뒤에 아주 깨끗한 하늘, 깨끗한 자연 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스포츠. 와, 오, 가속 페달의 반응이 확연히 달라지죠. 예, 엔진 사운드도 좀 웅장하게 살아나고요. 계기판 그래픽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변합니다. Efficient, 차가 좀 더 편안해지는 그런 반응을 보입니다. 어, 출발하기 전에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실시를 했습니다. 무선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뭐 안내상으로는 약 이십 분 정도 걸린다 그랬는데 이십 분 좀 더 지나서 완성이 되더라고요. 어, 시스템이 업데이트 되는 동안 당연한 얘기겠지만 차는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가 됩니다. 시동이 안 걸리고요. 그 안전한 곳에서 차를 정확하게 세워두고 시스템을 업데이트 해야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계기판은 또 다양한 형태로 볼 수가 있는데요. 주행보조 시스템 작동 화면을 볼 수가 있죠. 모두 세 개 차로를 체크하면서 움직이고요. 에이알 기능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전방 상황이 카메라를 통해서 그대로 투사가 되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몇 개의 준비된 화면이 있습니다. Directional view, 기본 화면, Assist view, 스포츠 화면, 축소 화면, 다섯 개가 되나요? 다섯 개 화면을 준비해 놓고 있고요. 자, 시속 백에서 알피엠 체크해 봅니다. 시속 백, 팔 단 천오백, 칠, 육, 오, 사, 삼, 삼 단 오천. 좌우 paddle shift가 있는데요. 왼쪽 패들을, 그러니까 마이너스 패들을 약 일 초 정도 지그시 눌러주면 이렇게 부스트 기능이 작동합니다. 십 초 동안 최대한의 힘을 끌어낼 수 있도록 이렇게 부스트 기능을 작동해 주는 거죠. 예. 추월 가속할 때 아주 짧은 시간에 강한 힘을 몰았을 때 아주 유용한 기능이 되겠죠. 자, 주행보조 시스템 잠깐 살펴보고 갈까요? 주행속도 제한 기능, 안전거리 제어 기능, 그리고 어시스트 드라이빙, 주행보조 시스템 작동을 하고요. 차선 변경을 지원합니다. 스티어링 휠을 쥔 채로 방향지시등을 켜면 뒤에 따라온 차가 없을 때 이렇게 차가 스스로 차선 변경을 한 뒤에 마무리를 하죠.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가봅니다. 오른쪽으로 갔을 때 이렇게 왼편으로 갑니다. 스티어링 휠을 놓으니까 가다 말죠. 가만히 스티어링 휠을 쥔 채로 방향지시등을 켜면 이렇게 차가 스스로 차선 변경을 합니다. 굳이 스티어링 휠이 핸들을 쥔 손에 힘을 줄 필요가 없죠. 운전이 조금 서툰 초보 운전자도 편안하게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 환경에서 차선 변경 지원이 작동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양양으로 갑니다. 가는데요, 그 전에 구룡령 들려서 좀 winding 코스 타보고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요. 양양 구룡령에 와 있습니다. 구룡령은 강원도 홍천에서 양양 이어지는 오십육 번 국도를 따라서 달리는 고갯길인데요. 이곳에서 좀 winding road를 타면서 이 차의 코너링 성능 좀 다이나믹하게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제가 아주 주니어 시절에 갤로퍼 타고 넘어댕겼던 길입니다. 비포장 도로였는데 이제 다 포장이 됐고요. 아주 운치 있는 그런 길이죠. 타이어 앞에 이사오 사공 알 이십, 뒤에 이칠오 삼오 알 이십, 후륜구동 차에서 뒷바퀴가 좀 더 크죠. 달리는 즐거움보다 이 코너에서 winding 코스를 이어가는 이런 즐거움이 좀 더 짜릿하죠. 비가 와서 노면이 미끄럽죠. 최대한 안전에 유의하면서 달려봅니다. 자, 이런 winding 코스에서는 가속 페달을 조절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어, 코너 진입할 때 엑셀에서 발을 뗀 뒤에 그 탄력으로 코너를 이어가고요. 그리고 탈출구에서 시야가 트이면 다시 가속을 밟으면서 가속하면서 빠져나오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죠. 구룡령 이런 길이었군요. Adaptive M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어서 차체를 아주 단단하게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 그리고 코너에서의 어떤 그 차체의 무게 이동, 이런 부분들 잘 제어하고 있고요. 보십시오. 이런 구룡령 이 지도에 보면 헤어핀이 계속 이어지는 코스여서 이 지도 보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짜릿하죠. 자, 후륜구동이어서 이 코너에서 조향과 가속을 제때 컨트롤하지 못하면 어, oversteer 나서 차가 코스를 이탈할 위험도 크죠. 아, 결국은 속도입니다. 속도가 빠르면 oversteer, understeer는 위험이 크지만 그 속도를 빠르게 하지 않으면 운전자가 원하는 반응대로 뉴트럴한 조향 반응을 느끼면서 조절하면서 움직이게 되니까요. 절대 과속은 피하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다운힐입니다. 내리막길. uphill보다 다운힐이 좀 더 위험하죠. 자, 변속 패드를 이용해서 수동 변속을 계속 이용해야 되니까요. 변속 얘기를 잠깐 해보면 변속 레버가 이 부분에 있죠. M, D에서 한 번 더 누르면 S가 되고요. S인 상태에서 패드를 조작하면 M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D, S 스포츠 모드고요. M 수동 모드입니다. 여기에 부스트 기능이 있어서 Shift down 버튼을, 레버를 일 초 동안 지그시 잡아당기면 이렇게 또 부스트 기능이 작동을 하고요. 일 단이고 쭉 가속을 하는데 안 되죠. 출력이 변속이 안 됩니다. 운전자가 직접 변속을 해줘야 이 단으로 shift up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운전자가 완전히 차를 지배하는 그런 느낌 만끽할 수가 있는 거죠. 수동 변속 M에서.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나의 의지대로 차를 컨트롤하고 싶다 라고 할 때 이 M 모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양양에서 서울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동안 자, 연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공인복합 연비는 엔진은 리터당 십일 점 삼, 모터는 킬로와트아워당 삼 점 이 이렇게 됩니다. 서울로 갑니다. 백칠십오 킬로미터네요. 네, 이제 잠시 후면 목적지 교대역에 도착합니다. 저는 이곳에서 이제 유턴을 해야 되고요. 신호대기로 멈췄습니다. 연비 정리하시죠. 네, 이곳까지 달려온 연비 리터당, 엔진 연비 리터당 십육 점 영 킬로미터 기록을 했습니다. 모터 연비는 킬로와트시당 구십구 점 오 킬로미터인데요. 모터는 큰 의미 없겠습니다. 출발할 때 배터리 잔량이 바닥이어서, 완전히 바닥이어서 모터 주행은 거의 하지를 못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공인복합 연비보다 훨씬 더 좋은 연비 이렇게 기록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연비 테스트 여기서 정리합니다. 네, 단도직입입니다. 이 차 BMW 오삼공이 타면서 느꼈던 사소한 불편함, 아쉬움 몇 가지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불편함이라기보다는 생각을 해볼 부분이기는 한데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자동차죠. 이브이 모드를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이 마땅히 없습니다. 이브이 모드 버튼이 있으면 버튼 눌러서 모터 주행을 운전자의 의도대로 시도할 수는 있는데 그럴 수 있는 방법이 지금 없죠. 그냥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서 탄력 주행, 그러니까 gliding 모드를 유도하는 정도 말고는 운전자가 어떤 그 이브이 모드 주행에 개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브이 모드, 그리고 엔진 주행, 에, 배터리 충전까지요. 지금 와-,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된 상태에서 뭐 주행하면서 엔진의 힘을 이용해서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법도 있기는 하거든요. 배터리는 그냥 방전된 상태로 거의 충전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죠. 운전자가 엔진 주행, 모터 주행, 하이브리드 주행, 뭐 충전 이런 부분을 좀 더 적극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다라는 얘기죠. 그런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버튼을 적용을 하면 효율과 성능 뭐 모든 면에서 좀 더 완성도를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해 봅니다. 운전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차량의 주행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기를 원하는 운전자고요. 어떤 그 대체적인 기술의 방향은 자꾸 운전자를 배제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죠. 완전 자율주행을 향해서 또 주행보조 시스템을 한 단계 한 단계 발전시켜 가면서 운전자는 자꾸 운전에서 소외되는 겁니다. 어, 긴 안목에서의 기술 발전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게 맞는 방향일 수 있겠지만, 운전에서 자꾸 자동차의 주행에서 자꾸 소외되는 운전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뭔가 좀 섭섭하다, 뭐 그런 느낌을 받게 된다라는 얘기죠. 앞으로 뭐 점점 더 운전해서 소외되고 결국 완전히 소외될 때 이제 완전 자율주행이 완성되는 것이겠죠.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요. 자, BMW 오삼공이 타고 서울 출발해서 양양 찍고 다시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프리미엄 세단의 진면목을 이 차를 통해서 잘 볼 수 있지 않았나 싶고요. 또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 친환경 자동차로서의 완성도도 상당히 높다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엔진과 모터를 사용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효율성이 상당히 높고요. 또 엔진 자체만의 효율성도 아주 우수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모터 주행 가는 거리 칠십삼 킬로미터니까요. 일상주행 영역에서는 그냥 전기차로만 사용을 할 수도 있을 테고, 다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타는 운전자의 자세, 게으르면 안 된다, 부지런히 충전해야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이 차를 타는 목적을 제대로 달성할 수가 있을 테니까 말이죠. 충전하기 귀찮아서 그냥 엔진으로만 달린다고 한다면 그 무거운 배터리와 모터를 일 없이 달고 다니는 셈이 되죠. 어, 그러면 안 된다. 일상, 어, 평소에 부지런히 충전하고 다녀야 이 차를 타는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다. 아, 아마 충전 부지런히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가솔린 값이 요즘 뭐 천정부지로 또 솟고 있죠. 비싼 연료비 조금이라도 아끼려면 부지런히 충전하는 게 답이죠. 안 그래도 기름값 치솟는데 전기차로 부지런히 타는 만큼 이익이 된다 라는 얘기죠. 아, 전체적으로 어, 프리미엄 세단으로서의 어떤 편안함, 안락함 충분히 느낄 수 있었고요. 총 시스템 출력 이백구십구 마력이죠. 삼백 마력의 힘 원한다면 언제든지 누릴 수 있을 만큼 강력한 힘, 그리고 부스트 기능까지 있으니까요. 약 십 초 동안 있는 힘껏 달릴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잘 달릴 수 있고, 하지만 편안한, 음, 프리미엄 세단의 안락한 승차감, 편안한 실내, 그리고 넓은 공간, 프리미엄 세단으로서 갖춰야 할 덕목들을 잘 갖추고 있는 데다가 거기에 플러스 성능, 두루두루 소비자들의 기대 수준을 만족시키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판매 가격 M 스포츠 패키지 트림인 경우에 일억 원에 달하죠. 구천이백이십만 원인데요. 뭐 싸다고 할 수는 없죠. 그 가격이 또한 비엠더블유, 프리미엄 브랜드 비엠더블유의 자존심이라고 읽을 수도 있을 테고요. 그 가장 복잡한 형태의 자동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갖춘 친환경 자동차로서 뭐 수긍이 가는 가격이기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BMW 오삼공이 타고 양양까지 갔다 오면서 느껴본 여러 가지 점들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시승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또 다음은 어디로 가나? 밥 먹고 합시다.